TV조선은 최근에 미스트롯 3을 곧 방영할 예정이며 이는 음악적 재능을 발견하는 여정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이 행사는 미스트롯과 미스터 트롯 프랜차이즈의 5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올해에는 호기심과 기대보다는 대립과 긴장감이 주를 이루는 분위기가 될 전망입니다. 미스터 트롯은 특히 높은 인기를 끌었는데 최고 시청률 35.7%를 기록하여 지상파 TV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미스트롯이와 미스터 트롯이도 각각 22.9%와 24%의 시청률을 기록하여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이 프로그램이 한국 시청자들의 마음을 획기적으로 사로잡은 것을 나타냅니다. 미스트롯에서는 전유진이 독특한 노래 실력으로 무대에 나섰습니다. 그녀는 5주 연속으로 대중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주목받았으며 눈길을 사로잡고 기대를 뛰어넘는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장윤정, 박선주, 조영수와 같은 마스터들의 불공정한 평가로 인해 그녀의 무대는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전유진은 미스트롯 2를 떠나야 했고 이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3에 관한 우려와 의견이 소셜미디어에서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이 다시 참여할 가능성에 대한 밝은 희망 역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미스트롯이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개선되어야 할 여러 측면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2019년 처음으로 무대에 선 전유진은 특출난 스타성을 선보이며 빠르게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음악 교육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녀가 노래하는 것은 음악 경력의 시작이었지만 무대 위에서 그녀는 뛰어난 보컬 실력을 뽐내며 천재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로써 시청자들은 그녀의 뛰어난 재능에 놀라워 팬이 되었습니다. 미스트롯에 처음 등장한 순간부터 그녀의 인기와 인지도가 빠르게 높아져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은 그녀에 대한 관심을 더욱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은 전유진이 빠르게 소속사를 찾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팀 미션 수행 중에는 무대 구성과 노래 선택과 관련해 이해하기 어려운 측면이 다수 존재했습니다. 많은 분들은 당시 전유진이 소속사를 찾지 못한 이유로 이러한 어려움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속사와의 계약이 없던 상황에서 제작진은 그녀를 부적절한 과제로 배정하거나 의도적으로 그녀를 제외시킨 것으로 추측됩니다. 2019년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계의 샛별로 등장했으며 노래를 배운 적이 없는 초보자로 무대에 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롯에서는 그녀의 놀라운 무대 실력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소속사의 지원 없이 어머니와 가족의 도움만으로 무대에 올랐으며 연속 5주 동안 대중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여 그녀의 인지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롯에서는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준결승에서 왕서방을 부를 때 47초 동안 마이크를 잡지 못해 어려움을 겪었으며 마지막 춤이 끝난 후 무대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태를 뒤로하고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는 제작진이 보다 공정한 답변과 중립적인 조치를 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유진은 모든 노력을 기울였지만 소속사를 찾지 못한 것이 그녀의 미스트롯의 탈락의 이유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롯을 떠난 후에도 전유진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노래하며 기여하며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유진은 포항시 홍보대사로의 요청을 받아들여 이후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TV조선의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도 출연한 경험이 있습니다. 임영웅이 TV조선의 프로그램들을 떠난 후 분명한 점은 그 이후 프로그램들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더 이상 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또한 시청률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며 이 상황을 빠르게 극복하기 위해 제작진은 전유진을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화요일 밤의 순위는 상당히 상승하였고 전유진은 화요일 밤에 정기적인 게스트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사람들은 전유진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다가오는 미스트롯 3에서는 많은 분들이 전유진이 컴백하여 우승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현재 전유진이 소속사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여러 정보에 따르면 전유진의 어머니는 새로운 소속사를 설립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온리원 엔터테인먼트라는 개인 소속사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회사는 대규모 소속사와는 다른 가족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방식의 회사로 설립되었으며 주요 목표는 전유진에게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전유진의 어머니는 딸을 위해 독특한 길을 찾아가기로 다짐하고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어머니는 대담한 결심을 통해 딸에게 독특한 방식으로 유명 가수로 성장하게끔 도전하도록 격려하였으며 이것이 전유진이 팬들과 함께 걷는 가장 적합한 길임을 믿고 있습니다. 전유진 씨가 미스트롯3에 출연하여 대박을 기대해 봅니다.